아, 미성님, 미성님.
왜, 무슨 일이에요? 깜짝이야.
아, 제가 일요일에 운전 연습도 좀 할 겸 부모님 얼굴도 뵐 겸 본가에 다녀왔는데 고속도로를 탔거든요? 근데 렉스턴이 1차로에서 제일 끝차선까지 가더니 갓길에 서서 딱지를 이렇게 끊더라고요.
깜짝 놀라네. <laughs> 갑자기 불러가지고. 그래도 이제 걔나 전방주시가 좀 늘었어요. 이제 여유가 좀 생겼나 본데요. <laughs>
차가 많이 막혀서 서 있어서 <laughs> 그랬죠.
아니 근데 왜?
아, 근데 그 렉스턴은 버스 전용 차로로 간 것도 아닌데 왜 굳이 이렇게 막히는데 길에서 갓길까지 꾸역꾸역 넘어가서 이게 딱지를 떼었을까요?
예, 근데 피디님이 아무리 조금 그래도 살짝 긴장을 해서 못 들었을 거야. 1, 2, 3, 4, 1, 2, 3, 4, 갓길로 붙으세요. 막 이런 거 있잖아. 그런 거 했을걸?
음,
렉스턴을 1차로로 들어가면 안 되지. 렉스턴이 잘못했네.
음? 왜요?
에? 렉스턴은 이게 문제네, 이게 문제야. 이게 렉스턴이 인기가 많아지면서 이제 도로에서 되게 이제 잘 보이고 많이 보이잖아요. 그래서 모르시는 분들이 많고 워낙에 또 이게 차가 또 괜찮다 보니까 잊으시는 분들도 많은데 엄연히 렉스턴은 픽업 트럭이에요. 그래가지고 1차선 주행은 하면 안 됩니다. 전용차로 위반이에요.
아, 진짜 렉스턴은 트럭이구나. <laughs> 확실히 공부만 하는 거랑 직접 보는 거랑은 다르네요.
그렇죠. 지식도 좋지만 경험이 짱이지. 렉스턴은 픽업 트럭인데도 이게 방금 말했던 것처럼 승차감도 좋고 차도 싱싱 잘 나가고 막 이러는 거니까 사람들이 많이 찾으셔. 그래가지고 도로에서 많이 보다 보니까 내가 운전하다 보니까 또 이게 또 사륜구동 그냥 SUV 운전하는 그런 느낌이 드는 거죠. 워낙 잘 나가고 좋으니까 승차감이 좋아서 그래가지고 그렇게 아차아차 싶으셔서 딱지 많이들 끊으시고 신고 많이 나가시지.
<laughs> 그럼 이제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한 번 더 말씀드릴 겸 저도 공부 좀 할 겸 누이 좋고 매부 좋게 픽업 트럭 한 대만 보여주세요.
뭐 말투 뭐야 킹받네. <laughs> 아이고 진짜.
<laughs>
너 이거 좋고? 너 무적기? 너 이거? 알겠어요 진짜. 짠! 오늘 준비한 매물 바로 렉스턴 스포츠 차량입니다. 어우, 높죠? 픽업 트럭 하면은 바로 나오는 모델이잖아요. 근데 또 얘가 야외에 있다 보니까 방금 전에 호랑이가 장가 갔나 봐요. 비가 살짝 와 있어가지고 비가 조금 묻어 있는데 양해 조금만 부탁드릴게요. 자, 렉스턴 스포츠면 렉스턴 스포츠 칸도 있잖아요. 근데 이게 길이만 조금 더 길 뿐이지 큰 차이점은 딱히 없어서 일단은 렉스턴 스포츠 차량으로 먼저 준비를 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차량 간단하게 스펙 먼저 설명해 드릴게요.
렉스턴 스포츠 이륜 2.2 어드벤처 모델입니다. 연식은 18년 6월식이고요. 주행거리가 51,600km 정도 되었습니다. 저기 뒤에 우측 뒷도어에 판금이 딱 하나 있는데요. 판금이니까 주행에는 전혀 지장이 없겠죠. 무사고 차량입니다. 누유도 전혀 없고 이력도 전혀 없이 아주 깔끔한 차량이니까 저랑 같이 꼼꼼하게 살펴보실게요. 자, 바로 보이시는 것처럼 호랑이 장가가서 빗방울 에디션 <laughs> 제외하면 쥐색 바디로 확인이 되고요. 유지관리 아주 아주 편하고 촌스럽지 않은 너무 예쁜 색상입니다. 다크 그레이 색상과 함께 쌍용 로고랑 그릴이랑 라이트, 18년식이다 보니까 아주 라이트가 반짝반짝 부리부리하죠. 아주 관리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밑으로 내려오면은 안개등도 아주 아주 깨끗하고 관리 잘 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바로 뒤로 넘어가서 얘는 도대체 top을 어떻게 해놨는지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laughs> 뭐라는 거야? <laughs> 트렁크 공간 확인하기 전에 렉스턴 스포츠는 top이 4가지 종류로 나뉘잖아요. 쿠페, 엣지, 하프, 하드 이렇게 4가지 종류로 나뉘는데 보통은 반top이라고 하죠. 하프탑 아니면 완top이라고 하는 하드탑, 이렇게 두 가지 종류를 조금 많이들 애용을 하시는 편인 것 같아요. 중고차 시장에 넘어오는 거 보면은 보통 그 두 가지가 제일 많거든요. 근데 오늘 차량은 쿠페형 차량입니다. 쿠페 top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얘도 지금 하드탑만큼이나 높은 공간을 사용할 수 있게끔 준비가 딱 되어 있는데요. 픽업 트럭, 픽업 트럭 할만하죠? 굉장하게 넓고 깊은 트렁크 공간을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쿠페형이라서 살짝 이렇게 기울기가 있어서 이 끝에 머리쯤으로 오면은 길이가 조금 이렇게 긴 거는 이쪽에서는 못 실겠지만 저 안으로 들어가면 하드탑만큼이나 높이감이 있기 때문에 저 안으로는 충분히 실으실 수가 있겠고요. 여기 사람 타면 내 키 한 4명은 타겠다. 4명은 눕겠다 정도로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절대 제가 숏다리가 아니에요, 여러분. 자, 차체가 조금 높기 때문에 사이드 스텝을 사뿐히 지려밟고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으쌰. 도어 먼저 보시게 되면 전동 사이드미러 버튼 확인하실 수가 있겠고요. 핸들 좌측으로는 차체 자세 제어 장치, 경사로 밀림 방지, 후측방 경보음까지 옵션 빵빵하게 들어있는 모습 확인하고 계십니다. 실주행거리 51,524km 되었습니다. 와우! 자, 핸들 상태 보시면은 연식이 그렇게 오래되지 않아서 아주 깨끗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겠고요. 이쪽으로 보시면은 뭐 기타 모드랑 이렇게 on off 할 수 있는 버튼들이 확인이 되고요. 좌측으로 오면은 핸즈프리랑 핸들 열선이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센터 fascia 넘어오면은 넓은 화면으로 이렇게 내비게이션 보여주고 있고요. 후진 기어 넣으면 짠! 후방 카메라가 아주 선명하게 <gasps> 너무너무 깨끗하게 화면을 비춰주고 있습니다. 인치가 커가지고 진짜 넓어 보여요. 자, 밑으로 내려오면은 이렇게 각종 버튼들이랑 에어컨 모드 버튼 로터리 방식으로 이렇게 바람 세기 조절, 온도 조절 하실 수가 있겠고요. 더 밑으로 내려오면 열선 시트가 3단으로 확인이 됩니다. 조수석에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더 밑으로 내려오면 AUX, USB 단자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기어봉, 컵홀더, 그리고 사이드 브레이크 한번 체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이고, 된소리 나오게 힘들게 당겨봤지만 5개가 최대네요. 5단으로 사이드 브레이크 아주 짱짱한 모습 확인을 같이 생동감 넘치게 <laughs> 확인하셨고요. 전체적인 센터 fascia 모습도 아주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연식이 18년식이라서 깔끔하죠. 대시보드 상태도 너무너무 깨끗하고 하이패스 룸미러도 장착되어 있고요. 그 뒤로 2채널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 가죽 상태도 아주 완벽합니다. 가죽 상태 보시면 이렇게 깨끗합니다, 여러분. 연식이 짧아서 너무 좋죠. 뒷열은 조금 더 깨끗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뒷열도 한번 앉아서 공간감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차가 커가지고 스텝 밟고 손잡이 밟고 올라야 돼. <laughs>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자, 2열로 이렇게 넘어왔습니다. 조금 일반 그냥 세단보다는 앞열과 조금 더 가깝다는 느낌은 솔직히 조금 드는데 픽업 트럭이잖아요. 포터랑 봉고랑 비교했을 때는 뭐 이거는 잽도 안 되죠. 시트도 너무너무 푹신하고 이렇게 앉았을 때도 공간이랑 개방감 완전 환장하고요. 환장하고요라고 말해도 되나? 성인 남성분들, 키 크신 남성분들이 앉으셨을 때도 굉장히 굉장히 크게 여유롭게 앉으실 수가 있어가지고 공간감 가지고는 좁다라고 전혀 느끼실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오히려 차체가 높아가지고 키가 크신 분들도 얘는 잡고 타시는 게 편하실 거예요. <laughs> 자, 그리고 아주 시트도 푹신푹신하고 관리도 너무너무 깨끗하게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2열도 등받이도 이렇게 크게 스크래치 없고 관리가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armrest에는 간단하게 컵홀더 2개 간단하게 딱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뒷열에는 크게 옵션은 없지만 트럭이잖아요. 근데도 이 정도의 승차감과 푹신푹신한 시트가 반겨주는 건 너무너무 크나큰 장점인 게 아닌가 싶습니다.
여러분 옛날에 욜로라고 단어 기억나시나요? 욜로족. 그때부터였던 것 같아요. 저희 엄빠 세대분들이죠. 엄빠 세대분들이 일집, 일집 이렇게 막 왔다 갔다 하시다가 그때부터 취미 생활을 조금 더 나도 좀 즐겨보자 시작하셨던 게 아마 그때쯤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는데요. 오프로드에도 강하고 공간도 굉장히 넓어가지고 뭐 캠핑이나 낚시는 뭐 되게 말할 것도 없고 스키, 수상 스키든 뭐 눈 스키든 이렇게 다양한 취미 생활을 가지신 분들이 세컨 카로도 많이 이용을 하시고 메인 카로 기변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늘어나면서 이제 도로에서도 많이들 찾아볼 수 있게끔 인기가 많아진 것 같습니다. 평소에 렉스턴 스포츠 차량 눈여겨보셨다면 오늘 매물 자신 있게 추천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오늘의 차량 가격 1630만 원입니다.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010-8512-2213으로 전화주시면 자세하고 친절하게 안내해 드릴 테니까요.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차도 가능하고 폐차 대행도 가능하고 할부 보험, 당일 출고, 탁송 거래, 탁송 출고 모두 다 가능하니까 연락 주세요, 여러분. 그럼 중고차는 미성사 김미성 여기서 인사드리고 물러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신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안녕.